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쏭입니다. 이번에 어, 웬만하면 저는 로아에서는 뭔가 가이드 같은 거는 잘 안 만들려고 했는데, 최근에 또 이제 버스트 블레이드가 워낙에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버스트 블레이드의 뭐 각인 세팅 이런 거는 솔직히 워낙에 잘 나온 게 있다 보니까 딱히 얘기할 건 없고요. 이제 스킬 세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가이드 같은 것들이 이미 올라온 것들을 많이 봤을 때 어, 주로 이제 분류가 두 개로 나뉘는 것 같아요. 이제 블리츠 러쉬를 차징해서 쓰고, 그리고 소울 앱소버랑 이제 보이드 스트라이크를 세 개를 차징으로 쓰는 이제 장검 빌드랑, 그리고 블레이드 댄스랑 폴스타랑 이제 말, 이 문라이트 소닉 그 세 가지를 쓰는 이 쌍검 블레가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를 약간 믹스해서 쓰고 있어요. 이제 블리츠 러쉬를 차징하지 않고 올라운드 트포를 채용하고 듀얼 블리츠를 써가지고 좀 더 빠르게 스택을 쌓게 하는 그런 쪽을 쓰고 있고, 그리고 이제 보이드 스트라이크랑 이제 소울 앱소버는 일반적인 보-, 그 버스트에서 쓰는 그런 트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지금 제가 쓰는 빌드, 제가 쓰는 이 스킬 세팅을 가지고 한번 디피에스를 보여드릴게요. 디피에스도 디피에스인데 일단은 저는 그냥 중점을 생각하는 게 이 몬스터를 잡을 때 안정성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지금은 이게 허수아비지만 이 보스가 굉장히 강력한 공격들을 하게 될 텐데, 내가 이제 멀리서 이 보스가 하는 패턴을 보고 판단한 다음에 안전할 때 이렇게 들어가서 치는 거랑, 그리고 애초에 들어가서 때려야 되는 거랑은 난이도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쓰는 스킬들을 보면은 다 어느 정도 사거리가 꽤 긴 스킬들이에요. 이제 윈드컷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선딜도 짧고 하니까 논외로 치고, 예를 들면은 이제 보이드 스트라이크도 거리 이 정도에서 쳐도 들어가죠. 그리고 소울 앱소버도 이 정도 거리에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블리츠 러쉬도 이 거리에서는 안 들어가네. <laughs> 그러니까 이 정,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을 때도 이 데미지가 다 들어가요. 그래서 가장 큰 장점은 내가 이 보스의 패턴을, 이 패턴의 징조를 보고 내가 들어갈 타이밍인지 빠져야 할 타이밍인지 아니면 맞아가면서 맞대를 해도 아픈 건지를 판단하고 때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일단은 이 세팅으로 했을 때 한번 디피에스를 일 분간 해가지고 짧게 보여드릴게요.
아, 잠깐 이거 잘못 쳤어. 다시 합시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드 빠지고. 스킬 사이클은 좀 비슷하게 굴러갈 거예요. 이제 말 키고 각성기 날린 다음에 스택을 쌓아주는 느낌으로. 오케이, 잠깐 쿨이 안 돌지? 뭔가 실수했나? 다시. 야, 이렇게 되면 영상이 굉장히 <laughs> 김이 빠지는데. 자, 윈드컷, 마일, 각성기 돌아오고. 뭐 솔직히 제가 지금 하는 딜 사이클이 완전 최적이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스택 쌓는 스킬들을 여러 개 같이 쓰면 안 좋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제 손에 익숙한 대로 <laughs> 돌리는 것 뿐이니까 제 딜 사이클이 뭐 다르다고 뭐라 하지는 말아주세요. 네, 대충 한 사백이십만 이 정도 뜨죠. 자, 그러면은 이제 또 다른 스킬 세팅인 먼저 일반적인 장검 블레이드로 보여드릴게요. 장검 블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차지 강화에다가 이제 섀도우 러쉬를 쓰고, 이 특포 레벨을 어느 정도 감안해 주세요. 섀도우 러쉬 특포를 빼버려가지고 레벨이 낮긴 한데, 일단 블리츠 러쉬를 차징으로 쓴다는 게 달라진 거고 나머지는 똑같죠, 장검 블레이드가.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블레이, 블리츠 러쉬를 차지로 썼을 때 단점이 뭐냐면은 굉장히 느립니다. <laughs> 이 세 개를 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특히나 이제 마-, 이 블리츠 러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생으로 쓰려면 이제 너무 느려서 맞추기가 힘들고, 무조건 이제 마엘이랑 같이 써야 좀 쓸만한 수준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좀 감안을 하면서 딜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귀찮아지는 거죠. 자, 그러면은 한번 디피에스를 재볼게요. 아, 이번에도 좀 약간 이상했어. 다시. 확실히 딜량은 제 생각엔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유의미하게. 근데 문제는 과연 이 블리츠 러시를 실전에서 쓸 정도의 그 효율이 나올 것인가, 그거를 생각하면 저는 약간 의문이긴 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이제 이 블리츠 러시를 충분히 실전에서 써갈 수 있다 라면은 저는 그러면은 추천드릴게요. 일단 딜은 가장 높으니까. 근데 그리고 이것도 한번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블리츠 러시의 딜이 차징으로 한 게 과연 얼마나 셀지.
일단 지금은 크리티컬 터지면은 거의 한 칠백만, 팔백만 그 정도 뜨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올라운드로 쓰고 듀얼 블리츠로 바꾸면은 딜이 얼마큼 나올지 이것도 한번 봅시다. 듀얼 블리츠로 쓰면은 물론 이제 트포 차이가 있겠지만은 한 사백만 정도 뜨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딜이 또 그 난이도에 비해서는 그렇게 엄청 크게 차지하지 않는 것 같아서, 물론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듀얼 블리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쌍검 세팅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쌍검은 일단은 폴스타를 쓰죠. 폴스타에다가 이제 불땐, 불땐을 쓰고 이제 문라이트 소닉을 쓰는 그런 세팅도 있었죠. 자, 한번 이걸로 해봅시다. 근데 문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게, 이거를 해도 스택이 세 개밖에 안 쌓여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 스택 수가 너무 적다 보니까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고, 뭐 그래도 한번 딜은 비교해 봅시다. 그리고 폴스타는 그래도 좀 추천을 드릴 만하다 생각하는 게, 얘는 그래도 생각보다 사거리가 길어요. 여기서 안 닿고 이쯤에서 이렇게 딜이 들어가는데, 불땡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딜이 안 들어가요. 여기서도 딜이 안 들어가고, 이 정도로 근접을 해야 이게 맞기 때문에 이게 이제 상당히 나중에는 위험해질 수 있다 생각해요. 자기가 정말로 완전 빡속이 아닌 이상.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땡을 원래 써보려다가 이제 포기한 게 너무 접근을 해서 써야 된다, 처음부터. 그게 이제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저는 뺀, 저는 이제 그래서 뺀 거고, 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디피에스가 얼마큼 달라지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스킬을 너무 많이 썼나? <laughs> 삼백팔십만. 한 번만 다시 재볼게요. 이게 쌍검 같은 경우에는 홀딩 스킬이 좀 많다 보니까 이 딜을 중간에 끊기, 끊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 이제 타수가 많은 스킬들을 써가지고 이 스택을 쌓을 때 약간 효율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불덴을 빼고 뭐 데센도 있죠. 한번 불덴 대신에 데센을 써봅시다. 데센이 의미가 있나? 타수가 하나밖에 없어서 좀 별로지 않을까 싶은데, 역시 문라는 빼, <laughs> 문라이트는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쿨도 되게 어긋나게 돌아가는 것 같아서 <clears throat> 문라이트 소닉을 쓰려면은 무조건 그 삼버블을 꽉 채워서 쓰는 게 맞지 않나 싶네요. 차라리 쿨감으로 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만약에 쓴다면은. 음, 쌍검은 <laughs> 타수가 굉장히 좀 애매해지는 느낌이에요. 이거를 만약에 블리츠 러쉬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 그리고 만약에 데센 대신에 보이드 스트라이크? 보이드 스트라이크가 아니라 소울 에소버. 이번에 한번 이 세팅으로 가봅시다.
아이고, <laughs> 이런 실수를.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폴스타가 스택을 다섯 번에는 쌓아주니까 이 정도면은 그 쓰는 시간 대비 스택을 쌓아주는 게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가장 또 좋은 거는 어, 빠준이 있다 보니까 쿨타임이 굉장히 짧은 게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이거를 이제 투포작을 해서 폴스타를 이제 쿨타임을 좀 더 줄이고, 근데 쿨타임은 굳이 더 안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 투포 레벨을 더 투자 안 해도 충분히 사이클 도는 동안에 이제 쿨타임이 돌 것 같고, 이거를 만약에 약포로 하면은 많이 달라지려나? 이걸 또 만약에 급습을 쓰면은 굉장히 멀리서 안정적으로 딜링이 되죠. 자, 이번에는 한번 빠준 없이 해봅시다. 빠준 해봤자 제 쿨타임 이 초인데, 아, 이거는 무조건 삼 버블을 풀로 채우는 게 맞겠다. 지금 워낙에 시간이 새벽이라 눈이 안 좋아서 스택이 안 보이는데 다시 해볼게요.
아, 생각보다 또 뭔가 어긋나는데? 나중에 보석을 쓴다면은 빠중까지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약포를 썼을 때 딜이 얼마큼 나오지? 아, 이게 아니라 백사십팔만? 보이드 스트라이크는 데미지가 얼마냐? 백이만. 근데 좀 더 뭔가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받으려면은 폴스타가 저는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이거는 너무 짧고 스타더스트 쓰고 그 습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애초에 어느 정도 그 사거리가 나오는 스킬이니까. 근데 저는 세팅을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나중에 얘가 경면이 없지 않나? 아, 경면은 있네. 경면을 이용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스택을 쌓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만약에 좀 더 난 더 안정적인 거 원한다 그러면 피면도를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일단 어쨌든 스킬 관련해서는 한번 이 영상이 <laughs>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또 말이 길어지는 것 같아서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